가자, 들어가자. 룩희, 룩희 들어가, 들어가. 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갈 거지. 어, 잠깐만. 아우, 여기 왜 이렇게 안 열리냐 또. 응, 들어가. 어. 보안관, 보안관. 자, 리타 벨하고 놀 거야. 자, 리타 벨. 야! 야! 자, 리타 벨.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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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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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룩희 가자. 어, 어, 언니가 무서워. <laughs> 룩희, 룩희 안 나갈 거야? 어, 나가. 언니가 무서워. 아, 그 리타 언니 어디 갔어? 응, 아, 아빠 언니가 무서워. 가고 싶어. 들어 나가고 싶어. 이리 와, 이리 와, 나가자 그럼. 나가고 싶어. 아, 룩희 나가고 싶어. 리타 언니 너무 무서워. 왜 또 이리로 갔어? 리타, 리타가 일로 오니까 일로 훅 나가네. 피하네, 피해. 쳐다보면서 피한다. 룩희 나갈 거야? 언니랑 놀아. 언니랑 놀아. 응, 그래. 어, 이렇게, 이렇게, 아우, 룩희, 아우, 아우, 빨지 마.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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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laughs> 지금 봤어요? 피하는 거? <laughs> 아유, 참. <laughs> 이거 봐. 루키가, 리타가 보이니까 바로 피하네. 이리 와, 이리 와. 안 돼. 리타 안 돼. 같이 놀던 동생이잖아. 죽기 살기로 싸우는 게 아니니까. 어. 이리 와. 음, 동생이야, 동생. 알았지? 참, 꼴통들 이거. 아유, 이 얘가 꼴통이네, 얘가. 내가 보니까. 믿을 사람 아빠밖에 없어. 아이고, 아이고야, 핥지 마, 아야, 아야, 하지 마, 야, 저리 가. 아우, 룩희, 가지 마. 아우, 아우, 더워, 더워, 더워. 야, 니, 니 혓바닥이 더 덥다. 와, 아유. 자, 리타 언니랑 놀아. 쟤 뭐해 또. 아, 아우, 아우, 일어나 이제 이 새끼.
뭐야 또 저것도. 리타야, 시끄럽다. 보라 앞에 가지마. 벨, 벨. 리타 살쪘네. 응, 리타 살쪘어. 밥 조금 먹여야 되겠다. <laughs> 서연아, 아, 너가 제일 시끄러워. 나가고 싶어. 이렇게 나가고 싶어. 이렇게 나가고 싶어. 니는 오전 내내 놀았다, 이 자식아. 이렇게 나가고 싶어. 응. 아, 죽다 살았네, 우리 룩희. 응? 리타 언니한테 물려서 죽다 살았네. 제니도? 제니도 갔다 올래? 쉬할래? 응, 제니도 쉬해. 까미! 연탄이 불러가는 거야. 다 했어? 까미 이리 와. 아이고, 안 덥냐. 아이고, 더워라. 저쪽에도 남은 펜스로 안쪽을 쳐야 되겠다. 음, 혹시 몰라서. 아유, 이놈의 새끼. 야, 너, 너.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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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야, 룩희! 너 신발한테 얻어 터질라고, 이 새끼. 아유, 이거. 천방지축, 천방지축. 자, 그 다음에, 천둥이. 어, 천둥이 얼른 가.
너, 너, 너 꼬라지가 한번 얻어맞겠다. 제니도 왔어. 어디 갔어, 천둥이? 아, 저기 있다. 천둥이한테나 가봐. 이렇게. 다녀왔어? 니들은 맨 마지막이야. 맨 마지막에. 다녀왔어? 다녀왔구나. 어, 다녀왔어, 다녀왔어. 왜 들어올 거야? 다니? 다니 들어올 거야? 들어갈 거야? 다니 들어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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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여기 있어. 왜, 왜? 왜 들어왔, 들어왔으면 놀아야지, 여기서. 오빠한테 가봐. 저거 봐, 니 너 터진다고. 보라, 쉿, 조용. 나가, 다니 나가, 이리 와, 이리 와, 다니 이리 와, 다니야, 이리 와, 가자. 루키야, 루키. 아우, 정신없어. 왜 와? 싫어? 들어갈래? 집에 갈 거야? 밥 줘? 어, 알았어, 알았어. 저, 저, 천둥이, 천둥이랑 좀 돌, 돌, 어, 아유, 싫대네. 아유. 나가자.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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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야, 너, 야, 너 자꾸 보라 성질 건들지 말어. 그렇게 좋아, 밥이. 설아야, 월이야, 들어와, 얼른. 설아, 월이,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어, 알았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자, 들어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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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이, 얼른 들어가세요. 어. 자, 그 다음에 우리 금동이 차례지? 어, 금동이 차례. 얼른 나가세요. 금동이 들어왔고. 자, 나가봐. 나갈 수 있겠어? 못 나가? 또 못 나가? 큰일이네. 어, 배 일로 나가 그럼. 이거 이게, 이게 금동이한테 한번 물리더니 아, 이 트라우마가 생겼어요. 어, 금동이 일로 와, 일로 나가, 일로 나가. 그렇지. 들어오지 마. 자, 야, 야, 누나 따라 얼른 나가. 똥 싸고 와. 집에서 싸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벨, 리타, 벨 들어와. 밥 먹어. 빨리 와. 벨 이리 와. 야야야, 벨 이리 와. 서연이 조용. 벨 들어가. 들어가. 벨 들어가. 리타. 얘, 얘 제가 밥을 좋아해서 밥을 딱 주면 들어와요. 잘 봐요. 어, 리타 일로 와서 밥 먹어. 어. 이리 와. 이리 와. 이, 얘가 밥을, 사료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이거 좀 봐. 딱 들어온다니까. 이렇게 잘 먹는다니까요. 자, 오늘 운동은 이제 저기 저, 저 이 쪼무레기 새끼들. 너는 기다려, 서연이. 너는 이따가 아주 그냥 풀로 그냥 계속 풀어줄 테니까. 이 쪼무레기 새끼들, 어? 얼마나 시끄러운지 모르겠어 아주. 이게 너를 비롯해서 보라, 슬기, 자가 제일 시끄러. 서연이 나가 얼른. 어. 나가고. 강산아, 강산아, 좋아 죽어, 좋아 죽어. 아빠 얼른 가. 떠들지 말고. 그렇지. 자, 난 내 할 일 합시다. 놀러 갔다 왔어? 한참 만에 오네. 이리 와, 이리 와, 한번 묵자.